여기는 저희와 다르게 인도, 차도뿐 아니라 자전거를 위한 전용 도로가 있어서 이렇게 빨간 길을 따라서 시민분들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고 계시고요. 여기를 보시면 여기 있는 신호등은 바로 자전거를 위한 전용 신호등이 또 따로 있습니다. 자전거를 타고 이 신호등을 건너고 싶으면 바로 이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은 바로 자전거 신호등이 바뀌는,
Watch off groen 이런 식으로 무슨 모르겠는데 켜지고 이제 이렇게 바뀌었죠.
저 바뀌는 모습이, 네.
이렇게 바뀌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행을 하고 서로 통행을 하는 거를 좀 그러니까 질서 있게 할 수 있는 장면을 좀 보여요. 보면은 여기 자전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역시 네덜란드는 자전거가 유명하다고 하는데, 광장 쪽에 왔는데 위트레흐트 너무 많아요. 자, 안녕하십니까. 저희가 온 곳은 유비카라고 읽는 거 맞나요?
그럼요, 유비.
예, 유비카. 위트레흐트 중에서 가장 괜찮은 전통 요리를 파는 곳이라고 해서 저희가 와봤습니다. 중요한 건 저희가 네덜란드어를 읽을 수가 없어요. 네, 네 가지 시켰는데 이거는 이제 seafood 종류를 하나 시켰고요. 보이시죠? 생선입니다. 그리고 이쪽은 바베큐 립 이 종류를 하나 시켰고, 이쪽은 치킨 필레라고 부르는 그런 음식이고, 이쪽은 샐러드입니까? 네, 샐러드 종류를 하나 시켰습니다. 자, seafood 어떻습니까?
여기서는 이렇게 버터나 또 다른 이제 향신료를 첨가해가지고 더 풍미가 사는 듯한 느낌.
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맛이 어떻죠?
소스에서 빵 대신 치킨 고기 넣은 느낌?
아, 자, 좋습니다. 그냥 넘어가죠. <laughs>
조그맣긴 하지만 찍어서 그냥 립이에요. 흔히 먹을 수 있는 립.
그냥 립이다.
네, 흔히 먹을 수 있는 립.
조금 이렇게 떠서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. 간이 좀 세지가 않아요. 여러 요리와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향을 내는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예, 그럼 지금까지 시소팀의 글로벌 트렌드, 네, 네덜란드 음식점에서 이제 진행한 글로벌 트렌드였고요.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